더 컴팩트한 사이즈, 더 강력해진 성능, 최고 성능의 GNSS 측량 솔루션 PozStar P five를 소개합니다. P five는 타 장비보다 빠른 부팅 시간과 우수한 fix time으로 작업 시간을 최소화합니다. 천사백팔 채널 최신 GNSS 모듈을 탑재하여 모든 GNSS 위성에서 보내는 최근 신호를 추적합니다. 안드로이드 앱 포즈패드는 포괄적이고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풍부한 GIS mapping 기능을 제공합니다. 초소형 사이즈와 팔백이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많은 측량사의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. 빌딩 숲, 산악지형 등 까다로운 환경에서도 이에서 삼 센티미터 미만의 높은 정확도와 신뢰할 수 있는 측정 결과를 제공합니다. 마그네슘 dice casting body로 완벽하게 전자파를 차단하고 방진 및 방수 기능으로 어떠한 환경과 기상 조건에서도 원활한 측량이 가능합니다. 아이엠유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최대 육십 도의 tilt 측량이 가능합니다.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으로 RTK 열두 시간 측량이 가능합니다. Perfect positioning, be a star.